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스틴입니다. 제가 창원에 볼 일이 있어서 왔는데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그 공시생분들이 간혹 그 물어보시는 내용이 있어서 그걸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초시생부터 재시생까지 공통으로 물어보시는 게 있었는데 과목을 순서 어떻게 풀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지금, 어, 자기가 풀고 있는 순서가 맞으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아, 이렇-, 이 순서대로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저 순서대로 해도 썩 괜찮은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 순서를 한번 바꿔봤는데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어떻게 저는 풀었는지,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십팔 년도 사월에 국가직 시험을 처음 치렀고, 그때 당시에는 저의 전략 과목이 영어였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하지만, 어, 일단 여러 사이트들 보면은 다른 공시생분들도 그랬고, 어, 영어가 제일 어렵고 시간이 많이 잡아먹으니까 영어를 제일 마지막에, 어, 푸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영어를 제일 마지막에 순서를 정하고, 어, 나머지, 어, 한국사 선택 과목 두 개, 국어, 영어 순으로 저는 풀었었습니다. 사실 그때 이천십팔 년 국가직이 좀 난이도가 어려워서 처음에 한국사부터 멘붕이 왔었어요. 멘붕이 오고 선택 과목도 그렇고, 어, 국어도 지문이 너무 길고, 그래서 영어를 풀 때쯤 되니까 이미 심리적 압박감이 엄청났습니다, 그때. 그래서 시험을 망하게 됐죠. 음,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아, 일단 공통 과목을 앞에 둬서 공통 점수가 워낙 깡패다 보니까 좀 세 과목을 앞에 치르고 나머지 시간 부족할 때 선택 과목을, 어, 하는 게 낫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 년 정도 공부를 하면서 한국사를 거의 마스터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작년에 뭐 국가직 지방직을, 어, 백 점이랑 구십오 점을 맞았었고, 그러면서 시험장에 들어갈 때 저는 한국사는 무조건 어려워도 팔 분 안에 다 풀겠다는 각오를 했고, 어, 그 다음에 국어는 뭐 아무리 어려워도 이십 분, 그리고 영어는, 영어도 제가 공부를 제일 많이 투자한 시간이 영어인데, 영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이십오 분, 이십육 분 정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택 과목 두 과목을 풀고 이제 답안 마킹 오 분 여유 있게 생각하고 하면 아, 되겠다라고 저는 이제 머릿속으로 시간 배분을 다 해서 갔습니다. 이렇게 전략을 가지니까 작년 국가직이랑 지방직 시험 필기를 두 번 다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운이 좀 있었겠죠. 한국사는 제일 첫 번째로 풀어야 할 이유가 지문을 보자마자 바로 오 초 안에, 어, 답을 찍을 수 있는 정도의 경지에 올라와야 공무원에 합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어, 헷갈리는 것 같은데 계속 본다고 하면은 공무원 시험에 좀 부족하지 않나. 영어 같은 경우에도 어, 하프 모의고사를 잘 이용해서 하프 모의고사 열 문제에 보통 십이 분, 십삼 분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십 문제 봤을 때 한 이십오 분, 이십육 분이면은, 어, 충분히, 어, 다들 풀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중간에 어려운 문제 두 문제, 세 문제가 있으면 과감하게, 어, 넘어가시고 마지막에 마킹을 다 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어, 전 점수가 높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택 과목도 약간 전략이 필요한데 저는 회계 사회를 했습니다. 정보가 많이 없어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선택 과목 두 개인데 회계는 저는 두 문제는 무조건 안 풀겠다는 각오로 갔습니다. 그래서 총 열여덟 문제 풀어서 한 팔십 점만 맞자라는 생각을 했고, 사회 같은 경우에도 아, 한 문제는 뭐 안 풀어도 되지란 마음으로 구십오 점 목표로 저는 갔었습니다. 확실히 그렇게 좀 두 문제 한 문제 안 풀어도 된다는 생각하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더 생기겠죠, 심리적으로. 그래서 이러한 전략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선택 과목 둘 다 백 점을 맞을 필요 없고 그 시간을 좀 아껴서 공통에 좀 더 한 번 더 가서 헷갈렸던 거 두 번 정도 풀어보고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본인만의, 어, 더 이렇게 푸는 방법이 더 맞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직, 어, 잘 모르겠다, 어떻게 자기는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제가 했던 순서대로 풀어보시면은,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